안녕하십니까, 주화천국입니다. 네, 오늘 제가 서랍을 정리하다가 이 서랍에서 이렇게 현행주화들 예전에 카페나 밴드에서 어디서 이제 들어왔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미사용들이라고 해서 들어온 것들이 이렇게 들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14년도 100원짜리들 미사용으로 된 게 15년, 16년, 08년, 09년 이런 식으로 돼서 100원짜리들이 미사용들이 좀 있고, 보니까 미국 1달러 동전들 이런 것도 서랍 안에 있고, 이거는 진짜 오래전에 어느 분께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14년도 미사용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홀더에다가 정리를 해서 분양을 하셨더라고요. 500원짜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고, 50원짜리도 있고, 50원짜리 18년도 거, 2014년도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왜 돼 있지? <laughs> 10원짜리들, 95년도 미사용 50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제가 따로 수집하려고 수집한 게 아니라 카페나 밴드에서 여러가지 경매품을 낙찰을 받다 보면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한두 개씩 딸려 옵니다. 미사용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딸려서 오는데, 그런 것들을 이런 서랍 안에다가 오면 오는 대로 이렇게 넣어놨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오늘 서랍을 열어보니까 이런 식의 지금 주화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완전한 미사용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스크래치가 있는 미사용들, 그런 주화들인 것 같아요. 또 보시면은 제가 이제 토큰 수집은 따로 안 하는데, 토큰은 이제 따로 수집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모아놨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보내드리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토큰들도 몇 개 계속 수집하면서 이런 거에 하나씩 딸려오는 거예요. 제가 따로 구매를 하는 게 아니라 물건을 사다 보면 이런 게 한두 개씩 섞여서 옵니다. 섞여서 온 거를 제가 이렇게 모아놨다가 모아놨다가 이제 드리는 거고요. 뭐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수집품이라는 것들은 뭐 한때 이런 것들 뭐 금도금 했다고 그래서 판매하던 그런 10원짜리 동전들도 있고요. 뭐 이런 데는 뭐 조금 깨끗한 주화들 이라고 해서 막 넣어놓은 것들인가 봐요. 저도 <laughs> 이런 데 보면은 왜 여기 이 동전이 들어있는지 좀 가끔 궁금할 때가 있더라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또 이제 서랍 속에 정리하다가 나온 것들 한번 보고 있고요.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막 들어가 있어요. 뭐가 있는지는 나중에 또 한번 봐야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서랍 안에 물건들이 오는 것들 제가 보관하고 있다가 나중에 또 한 번씩 정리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막 서랍 안에 오는 것들 이렇게 담아 놨다가 <clears throat> 시간 될 때 한 번씩 정리하고, 또 그 중에서 뭐 괜찮은 게 있으면 또 따로 정리를 해서 분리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수집하다가 생긴 이런 현행주화들, 이런 현행주화들 한번 서랍 안에 막 들어가 있길래 한번 꺼내봐서 영상 한번 찍어 봤습니다. 네, 인생음악에는 또 다음에 새로운 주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